5, 4, 3, 2, 1. Shelter 플러스 1, 2.
대회 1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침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몸을 깨우는 시간들이 정말 평화롭습니다. 저는 대회 순서가 오후라서 스트레칭과 간단한 아침 식사 후 다시 휴식을 취했어요. 휴식 후 체크인 먼저 진행합니다. 대회 전후에 산소포화도 체크를 꼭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현장으로 가져갈 장비를 정비하고 챙겨줍니다. Bottom tag을 들고 올라와야 하는데 재훈쌤이 neck weight에 붙이는 걸 추천해주셔서 다이소에서 파는 벨크로를 이용해서 neck weight에 붙여주고 있어요. 택 뜯는 건 한 번도 안 해봐서 걱정됐지만 이렇게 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생명줄인 lanyard, 알루미늄 비너로 구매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Nose clip은 항상 쓰던 것과 여분으로 하나 더 챙기기. 옥토퍼스 nose clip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고 더블K 제품을 sub로 사용 중이에요. Nose clip이 미끄러지지 않는지 확인해요. 이볼브의 anti-fog도 바르고 하나씩 잘 정리해서 mesh bag에 넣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났다가 다시 잤더니 더 피곤하더라고요. 알람을 더 잘 듣기 위해서 다이빙 컴퓨터는 목걸이로 만들어서 목 뒤에 착용할 거예요. 준비 끝! 워밍업 시작 시간과 OT 시간 적어두기. 자, 이제 대회장으로 출발합니다. 워밍업도 잘 끝나고 relax도 잘 되고 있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회복컵 유도하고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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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갑자기 외쳐진 블랙아웃. 제 바로 앞순서 다이버님이 블랙아웃이 왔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블랙아웃은 아니었지만 바로 옆에서 대기 중이었는데 순간 relax가 깨지고 두근두근 더 긴장되더라고요. 바로 지훈쌤이 앞을 막고 보지 말라고 집중하라고 해주셨는데 얼마나 든든하던지 지훈쌤이 코치로 안 계셨다면 멘탈 잡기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겨우 정신을 가다듬고 일단 가보자 생각하며 입수. 블랙아웃 이슈로 장내가 어수선해지고 제가 준비할 시간도 줄었어요. 원래 3분 정도 준비 시간이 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official top 2 minute, 정말 당황스럽지만 그 또한 제가 감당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집중에 또 집중을 했습니다. 다행히 알람에 맞춰 차근히 미션들을 수행하고 bottom 알람과 함께 candy ball을 잡고 tag을 캐치! Tag은 바로 neck weight에 붙이고 열심히 pinning했어요. Tag을 떼고 올라오는 순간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긴장한 탓에 free fall도 안 타고 full pinning으로 다녀왔지만 전혀 다리가 아프지 않은 bottom tag의 마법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가지고 SP까지 완료! Full pinning으로 다녀온 덕에 다이빙 타임이 많이 줄어서 이번에도 early turn인 줄 아셨던 것 같아요. 판정 나오기까지의 어색한 정적에 제가 뭘 실수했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실수 없이 white card 48m 1분 19초의 기록을 얻었습니다. 첫 대회 첫날부터 기분 좋은 white card로 시작했어요. 표정이 진짜 신났네요.
축하드립니다.
대회 두 번째 날 아침입니다. 오늘도 예쁜 네버다이브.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마지막 이제 오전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오늘 저는 오후 대회 일정이라 좀 쉬다가 대회 준비할 거예요. 오늘은 PB를 위한 도전. 어제 비를 다 맞아가지고 말리려고 내놨는데 하나도 안 말랐네. 가서 닦아야겠다.
휴식 후 대회장으로 출발. AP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지훈쌤은 50m를 추천 주셨지만 말 안 듣는 학생은 52m를 도전하기로 했어요. 마지막에 PB 도전 안 하면 정말 아쉬울 것 같더라고요.
1, official top plus 1, 2,
컨디션도 좋고 어제 화이트 카드라 부담도 적고
7, 8, 9, 10.
편안한 마음으로 52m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다이빙 전체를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복귀한 후 입수.
이혜련라 CWTB AP 52 dive time 1분 40초, half time 50초.
인스타 라이브로 중계해주셔서 남편도 보면서 응원해줬어요.
Dive time 20초, 20m down. Dive time 30초, 30m down. Half 50초예요.
역시나 free fall 안 타는 사람, free fall 탔다고 생각했는데 살랑살랑 계속 차고 있네요.
Dive time 40초, 40m down.
사실 또 입에 힘이 들어가서 불편함을 느끼고 early turn을 하려고 손을 뻗으려다 얼핏 bottom이 보여서 조금 더 참고 내려갔어요.
터치다운 합니다. Diver turn.
겨우 bottom tack catch 후 상승.
40m, dive time 1분.
그래도 tag을 가지고 올라가는 순간에 그저 기분 좋네요.
30m, dive time 1분 10초. 20m, dive time 1분 20초. Diver inside.
Dive inside.
Safety 분들이 옆에 붙어주실 때 정말 든든해요. 드디어 출수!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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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Nose clip, nose clip.
회복 호흡과 안면 장비 제거 후 차분하게 손사인까지.
네, 흔들어주세요 한번. 환장하겠습니다.
White card를 확신하고 신난 저 표정 보세요.
이혜란 란니. <laughs> 이름이 어려워요. 화이트가 축하드립니다.
52m PB 달성과 함께 white card입니다. 저녁에는 시상식과 애프터파티가 진행되었어요. 대회 전 트레이닝부터 대회 코칭까지 애써주신 지은쌤 감사합니다. 대회 기록 인증서 짜잔! 첫 대회 48m, 52m, PB와 white card 뿌듯해요. 함께했던 주연쌤도 축하 축하! 스태프분들이 없었다면 이런 멋진 대회는 없었겠죠? 대회 전후로 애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봉투로 받으셔가지고 적는 게 있을 거예요.
애프터파티까지 맛있는 음식을 예쁘게 준비해주셨어요. 첫 대회로 눈이 너무 높아진 것 같아요. 고생한 딥트 멤버들과 우리의 스승님 지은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세요. 레드 카드예요. 육폭.
OT 4분 전 2 minute official top. Official top plus 1, 2, 3. High time 30초. 6초. 7, 8, 9, 10.
목을!
4, 5, 6, 7, 8. 130, 20. 파이터 축하드립니다. 3, 4. 흔들어주세요. 화이트 축하드립니다. 체육복, 체육복. 화이트 축하드립니다. 3, 멋있다! 화이트 축하드립니다. 레드 카드예요. 게이지요, 게이지.